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ooh. Look what you made me do. Look what you made me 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do.
안녕하세요. 박혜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몸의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동작을 배워보실 텐데요. 오늘 배울 동작은 side lunge 밸런스와 스쿼트 유산소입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오늘은 수건을 이용해서 동작을 진행해 보실 텐데요. 먼저 수건을 어깨 넓이만큼 잡아주시고 다리는 11자 골반 넓이만큼 열어줍니다. 네, 시선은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체중을 실어서 오른쪽으로 체중을 옮겨주시고 양손을 가슴을 비틀어 시선은 뒤쪽을 바라봐 줍니다. 이때 오른쪽 다리에 체중 완전히 실어주시고요. 왼쪽 다리로 체중을 옮겨주시면서 그대로 양손 머리로 밸런스 하나, 둘, 셋, 3초 유지해줍니다. 이때 엉덩이랑 골반이 옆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다시 오른쪽 다리를 완전히 체중을 실어서 다시 한번 양손 머리로 올려서 밸런스 하나, 둘, 셋. 이때 어깨가 상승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게요. 시선은 최대한 멀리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들려고도 노력해 주실게요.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 주실게요. 이번에는 스쿼트 동작까지 이어가 보실게요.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들어 가슴은 오른쪽으로 한번 비틀어 주시고 최대한 옆구리에 자극이 많이 올 수 있도록 동작을 만들어 주시고 동작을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운동 효과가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작을 좌우 번갈아 가며 10회씩 2세트 반복해줍니다. 이 동작은 하체의 힘을 길러주고 몸의 밸런스를 찾아주는데 효과적인 동작입니다.